안녕하세요, 잔스 매니아 분들. 오늘은 종아리 알이 두 개나 있어요. 어떻게 있냐면 안쪽 알, 바깥쪽 알, 이 종아리 알 깨는 방법. 바로바로 제가 before after의 달인이잖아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꼭 같이 실천해 주세요.
자, 종아리도 버닝 오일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바디잔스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또 하나는 요 셀프 마사지 크림이 있어요. 피부 탄력, 리프팅, 그 다음에 다리가 잘 붓는 분들은 요 셀프 마사지 크림을 더 발라주셔도 굉장히 도움되시거든요. 자, 먼저 다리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종아리가 중요하니까 종아리는 이렇게 무릎 위에다가 무게 중심을 안 두고 마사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걸쳐 놓은 상태에서 버닝 오일을 발라주시는데요. 종아리의 림프절을 무릎 뒤 여기 슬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슬와부에 먼저 툭 발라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 펴발라주시고, 발바닥도 전신의 축소판이면서 여기가 창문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근막은 손가락, 발가락에 많이 들러붙어 있거든요, 근육이. 그래서 발바닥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잔스는 마사지 방법 중에 두드르기랑 쓰다듬기, 문지르기 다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여기 용천, 엄지발가락부터 팔자를 그린 다음에 여기 중간이 용천, 노폐물이 빠지는 혈자리거든요. 여기부터 두드려주세요. 자, 지금부터 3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
29, 30번. 그런 다음에 전체적으로 발바닥은 소화기랑 장기, 간, 신장 이쪽에 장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측은 척추랑 그 다음에 팔꿈치, 결국은 뼈의 구조물 역할을 하는 게 측면이거든요. 그래서 측면은 이렇게 쓸어주시고요. 다 아시듯이 여기는 방광, 그 다음에 뒤꿈치가 생식기인 건 다 아시죠? 진짜 시원해요. 근데 원장님 종아리를 한다면서 왜 자꾸 발바닥만 두드리시나요? 그런데 우리 몸에 청소를 할 때 창문을 활짝 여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창문을 쭉쭉쭉 열어놓고, 아까 처음보다 발바닥 혈색 좋아졌죠, 그죠? 그리고 가스가 정말 잘 빠져요, 두드리면. 그런 다음에 이제 종아리로 와서 무릎 옆이랑 그 다음에 여기도 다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 일단. 그래서 이렇게 걸쳐 놓은 다음에 세게, 여기는 세게 하시면 안 돼요. 림프절은 세게 하면은 혈관이 확장되면은 다시 재생되고 노폐물이 빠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천천히 약하게 퉁퉁퉁퉁 먼저 두드려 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리를 살짝 내린 다음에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
이렇게. 그럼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두드려 주신 다음에 바로 이 테크닉이 가장 핵심이에요. 어수썰기처럼 잔스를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줘야 되는데, 알을 밀어줘야 되는데 쭉, 쭉, 쭉 이렇게. 그럼 여기에 여기 안쪽 알이 바깥쪽까지 오거든요. 생각보다 아까보다 진짜 부드러워졌죠. 두드린 다음에 탁 세게 세게 세게. 그래서 힘으로 끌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겨야 돼요 우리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긴 풀렸다. 안 풀린 데는 안 밀려요. 하나 둘 셋. 여기도 풀렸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다 풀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다리를 탁 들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거 진짜 시원해요. 여기서 잔스를 이렇게 종아리에다가 꽂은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알 어떻게 하면 좋아. 그럼 여기 발가락 끝 있죠. 여기 이거 진짜 신기 진기명기쇼죠. 이렇게 이렇게 진기명기쇼. 여기가 처음에 알보다 되게 많이 부드러워졌거든요. 안쪽 알은 이렇게 해서 다. 그래서 잔스는 밀착감이 좋아서 붙어서 계속 다녀요. 붙어서 계속 다니고 여기 허벅지 여기 살 진짜 꼴 보기 싫죠. <laughs> 그래서 여기 살, 꼴 보기 싫은 살도 여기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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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풀어주세요. 붓기가 말도 못하게 빠져요. 바로 이렇게 진짜 시원해요, 시원해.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잔스는 바로 밀어주는 거죠. 밑으로, 발 밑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양쪽 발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뒤에 여기 종아리까지 아킬레스건 있잖아요. 발목 두툼하잖아요. 여기까지 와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가로로 갔다, 가로로 갔다, 가로로, 가로로, <laughs> 가로로, 가로로. 종아리는 힘이 세서 양손으로 이렇게 꼭 두 손으로 하세요. 가로로, 알아, 알아, 알아. 가로로, 가로로, 가로로 한 다음에 여기서 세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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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이, <laughs> 세로이, 새롭게 한다 생각하시고. 근데 진짜 알 경계에서 많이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죠. 처음보다. 저도 운동을 많이 하니까 자, 이제 안쪽을 다 했어요. 안쪽을 한 다음에 이제 바깥 알 할게요. 자, 셀프 마사지 크림 이렇게 셀프 마사지. 그리고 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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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펴발라 주시면 돼요.
발톱 되게 예뻐요.
그쵸? 이거 온유 선생님한테 했어요. 저희 샵에서도 하지요. <laughs> 네, 이렇게 한다. 안쪽보다 진짜 이쪽은 알이 진짜 크잖아요. 진짜 많이 작아. 오, 진짜 <laughs> 대박. 오, 여기는 거의, 여기는 계란알 됐죠. 그쵸? 바깥쪽 알 이제 할게요. 자, 잔스를 무릎 뒤에 이렇게 개은 다음에 그대로 그냥 이렇게 쭉쭉 밀어주면 돼. 이렇게 왔다. 알 있는 부분만, 알 있는 부분만. 아파요. <laughs> 여기서 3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그래서 27, 28, 29, 30. 말캉말캉해졌죠. 와, 진짜 이거. 와, 아까보다 진짜 약간 30번만 해도 30번의 법칙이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 허벅지, 여기 살 진짜 무릎이 나와야지 자고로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뒤에서 무릎 뒤를 다 잔스로 이렇게 이렇게 롤링 롤링. 잔스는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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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여기 무릎 뒤 살 림프를 먼저 다 풀었어요. 이게 림프가 진짜 잘 풀리거든요. 잔스 자체가. 그런 다음에 다리를 탁 이렇게 해서 가자미 근육. 여기 진짜 세 심줄 박혀 있잖아요. 여기서 잔스 모서리를 갖고 탁 여기 뼈를 치면 안 되고 하나 둘 여기도 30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30번 했어요. 그런 다음에 양손으로 하나 둘 셋 가로로 뒤로 밀어주세요. 앞으로 튀어나오면 보기 싫으니까 여기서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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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근데 이렇게 하면 나중에 알이 풀리면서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뼈 사이를 훑는다 생각하고 여기 이제 복숭아뼈 여기 살 많으신 분들 많거든요. 발등도 다 림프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두드리면 안 돼요. 뼈는 두드리면 안 되고 계속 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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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로. 가로의 법칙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가로로 가로로 근육결 방향을 밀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잔스 전체 면을 대고 문지르기. 하나 둘 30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여기 앞에 했죠. 그런 다음에 여기 있어요. 여기도 진짜 장난 아니에요. 되게 꼼꼼하게 풀죠. 여기도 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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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로 이렇게, 이렇게. 얘가 종아리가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있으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로로 먼저 한 다음에 여기서 전체적으로 여기 바깥 알 있죠. 여기는 이제 뒤로 뒤로 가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풀어준 다음에 여기는 종아리가 그래도 앞에 있으면 굵어 보이니까 뒤로 뒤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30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 30. 여기 뒤에 여기 아킬레스건도 샅샅이 샅샅이 풀어주면 와, 어떻게 하면 좋아. 뒤로 해볼까요? 뒤로. 짠. 어때요?
오, 안 한 쪽이 더 그림자가 짙어요.
그래요? 진짜 비틀비틀 비틀.
네.
그쵸? 이렇게 하시면 알 깨집니다.